안녕하세요. 그린홈즈 유팀장입니다. 용인시 모현면 오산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안내 드리겠습니다. 숲세권에 죽전까지는 자차 십 분이면 도착하실 수 있겠고요. 총 백 세대 대단지 전원주택 타운하우스입니다. 단지 내에 편의점이 있고 도보 일 분 거리에 죽전으로 가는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. 자차 십 분이면 초, 중, 고교, 죽전역, 마트, 병원 등 생활 인프라 가실 수 있겠습니다. 자차 십오 분이면 분당 진입하실 수 있겠습니다. 총 백 세대인데 타운하우스 제외한 전원주택만 스물두 세대고요. 삼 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. 대지는 도로지분 제외한 알땅이 육십팔 평이고 건축 연면적 구십구 평입니다. 구조는 방 네 개와 대형 멀티룸, 욕실 세 개 구조로 되어 있고요. 기반시설은 난방비 절감되는 지열보일러, 상수도, 오폐수 직관으로 되어 있습니다. 세대 대문 통해서 바로 일 층으로 가실 수 있겠고요. 벙커 주차로 이렇게 두 대 주차하실 수 있겠습니다. 이 안쪽에는 이렇게 지열 보일러실 되어 있고요. 이쪽으로 멀티룸 원하시는 대로 꾸며드릴 예정입니다. 지금 깜깜해서 안 보이는데 대략 이십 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. 이렇게 세대 바로 진입하실 수 있겠습니다. 지층에도 이렇게 신발장 세 칸 되어 있고요. 자, 그럼 일 층부터 안내 드리겠습니다. 전실입니다. 자, 신발장 우측으로 띄움 시공으로 여섯 칸 되어 있고요. 좌측에 이렇게 공간이 있어서 추가로 신발장도 설치하셔도 되겠습니다. 중문은 이렇게 양문형으로 앞뒤로 열리는 스윙도어로 되어 있습니다. 들어오시면 바로 이 층으로 올라가실 수 있는 계단 되어 있고요. 거실입니다. 전체적으로 이렇게 널찍한 공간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옆마당과 테라스 마당 보실 수 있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. 이쪽에 공간 충분히 널찍하게 되어 있어서 뭐 식탁 큰 거 놓으셔도 되겠고, 소파를 더 뒤쪽으로 빼서 거실을 더 넓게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. 주방은 이렇게 십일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. 지금 식탁은 사 인용 식탁으로 놔져 있습니다. 인덕션, 그 다음에 싱크볼과 빌트인 냉장고, 냉동고, 김치냉장고 되어 있고요. 광파 오븐, 식기세척기 되어 있습니다. 이쪽도 테라스 마당 보실 수 있게 되어 있고 잔디마당 이렇게 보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
자, 오른쪽 출입구가 지하, 지하층에서 올라오셨을 때 올라오는 그 계단 쪽으로 보시면 되겠고요. 일 층에 욕실입니다. 보시면 안쪽으로 이렇게 샤워부스와 환기창 크게 잘 되어 있고요. 세면대, 비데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일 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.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수납장과 붙박이장, 넓은 장으로 두 칸 시공되어 있고요. 안쪽으로 이렇게 깊숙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일 층 안내 드렸고요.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. 계단실에 이렇게 손잡이 되어 있고 튼튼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이쪽에 보시면 픽스창과 환기창 되어 있고요. 이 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. 이 층 방은 더 훨씬 사이즈 크게 잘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. 시스템 에어컨과 넓은 방 보실 수 있겠습니다. 마스터룸으로 쓰실 수 있게 붙박이장 이렇게 다섯 칸 시공되어 있고요. 이 안쪽으로 욕실, 환기창과 샤워부스, 세면대, 비데 설치된 모습입니다. 이 층에 보조 주방과 세탁실이 되어 있는데요. 이렇게 빌트인으로 냉장고, 냉동고 되어 있고 싱크볼과 이 구 인덕션, 또 세탁기 건조기 자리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이쪽으로 나가면 이렇게 테라스 되어 있어서요. 빨래 햇빛에 말리기도 아주 좋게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테라스 이렇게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. 이 층의 안방입니다. 방 사이즈가 엄청 크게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. 이쪽에 이렇게, 선, 이렇게 스탠드장 되어 있고 양쪽으로 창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이쪽으로 파우더 공간 되어 있고요. 이쁜 거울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드레스룸입니다.
그래서 드레스룸 되어 있고 이쪽에 부부 욕실입니다. 비데와 욕조, 세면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 층 마스터룸 보셨고요. 삼 층으로 가보겠습니다. 삼 층은 계단은 원목 멀박으로 되어 있고요. 이쪽도 픽스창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삼 층 다락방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벽걸이 에어컨 되어 있고, 층고는 가장 높은 데가 이 미터 삼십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. 이렇게 환기창도 크게 되어 있습니다. 엄청 넓은 다락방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쪽에다 수납장이 되어 있는데 보시면 이렇게 깊숙이 예, 짐 많이 실-, 넣으실 수 있게 이렇게 깊숙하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다락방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삼 층 테라스로 가보겠습니다. 자, 삼 층 테라스입니다. 테라스 이렇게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. 전기시설, 수도시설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